지금 3회차, 4회차 문제인데요. 뭐 제일 어려운 것들만 모아놓은 것 같아요. 특히 이따가 4번 인덱스 함수 제가 따로 또 넣어드릴 테니까 보시고요. 자, 먼저 해설 먼저 보도록 하죠. 1번 문제 보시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차 기록이 몇 위 안에 들어야 돼요? 권합니다. 5죠? 2차 기록도 몇 위 이내? 위 이내. 그러면 뭐로 한대요? 그렇지 않으면 뭐로 한대요? 공백으로 하겠답니다. If와 or와 뭘 쓰래요? 스몰 함수를 쓰랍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는 if. 저희 잘 이해가 안 가는 분은 요거 보면서 하시면 여러분들 큰 도움 되실 것 같아요. 보세요. 자, or가 뭐예요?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되는 거죠. 자, 먼저 1차 기록이 주어가 필요합니다. 내가. 자, 몇 위 이내라겠기 때문에 스몰로 이 중에서 변하면 안 되죠? 몇 위 이내? 2위 이내인 거죠. 자, 다음 또 두 번째 조건. 또 몇 차 기록 중에서? 2차 기록 중에서 스몰 또 F4 해야 되겠죠? 자, 여기서 괄호가 하나 더 닫아야 됩니다. 이건 or에 대한 괄호죠? 자, 이 둘 다 2위 이내이면 뭘 한다고 그랬냐면 본선으로 한다고 했고, 그렇지 않으면 공란으로 한다고 그랬어요. 이게 쉬워 보이지만 어렵습니다. 이거 주어를 생각을 못 해내면 이거 어렵습니다. 이거 주어 나를 꼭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아, 잠깐 할 시간 드릴까요? 자, 여러분들 네, 잠깐 할 시간 드릴게요. 한번 해보시죠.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이 trunc라는 건 소수점을 버려버리겠다는 뜻입니다. trunc가 절단이라는 뜻이죠. round down이나 int 함수와 똑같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round down처럼 소수점 자릿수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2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건을 이렇게 써놨습니다. 제가 직위가 뭐이면서 사원이면서 판매량이 얼마 미만? 400 미만. 또는 직위가 사원이면서 판매량이 얼마 이상인 거? 600 이상인 거죠? 여기 봐보세요. 400 미만 이거나 또는 사원이면서 얼마? 600 이상인 겁니다. 보겠습니다.
자, 는하고 이런 조건이 들어가면 D 들어간다는 거 기억나시죠? D의 범위 잘 보세요. D자 들어가면 무조건 무슨 범위? 전체 표범위. 그 다음에 합산할, 평균 구할 필드명, 콤마, 다음 조건. 그랬더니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소수점이 나와요. 그래서 trunc가 절단이라고 그랬죠? 절대로 반올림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여기는 안 나왔지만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콤마 0을 해도 됩니다. 여기 이렇게 콤마 뭐로? 0으로 해도 됩니다. 이게 소수점 자리로요. 이렇게 이 trunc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콤마 0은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 했을 뿐입니다. 네. 다음. 아주 쉽죠? 한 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A D자 들어가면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데이터베이스 전체 표범위 콤마, 네, 필드명 판매량 구한다 이제 평균, 다음에 조건 써놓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소수점 있죠? 그래서 앞에다가 뭐 눌러서, 네, trunc, trunc가 truncation 절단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하면 된다. 다음 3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는하고 SU sum if입니다. 자, 한 번만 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F4 안 해도 됩니다. 콤마 큰 따옴표, 앞에는 무슨 글자든지 상관없고 1루수, 2루수, 3루수 그 글자가 뭐이기만 하면 돼요? 루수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뭐에 대한, 실책률에 대한 합계라고 그랬습니다. 조건이 되겠죠? 이렇게 sum if, 네, 별 루수군요. 네. 다음 5번 하기 전에 인덱스 함수 좀 이따 하고요. 아, 5번 먼저 하겠습니다. 자, 이걸 우리가 많이 했어요. 이거 시험지에 꼭 나온다 하겠습니다. 무슨 lookup? 이렇게 돼 있으니까 무슨 lookup이에요? VLOOKUP이죠. 열번호로 찾기. 이렇게 글자 한 자니까 요거 A자 찾으려니까 무슨 함수 써야 돼요? MID 써야죠? 이 중에서 네 번째 있는 몇 글자를 구해와야 돼요? 요 A자가 네 번째 있죠?
다음 표범위 F4. 그 중에 팀명이 하나, 둘, 열번호가 2죠? 그래서 VLOOKUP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좀 아까 찾을값이 문자였기 때문에 정확히 일치 0으로 하시면 되죠? 왜냐면 이게 문자니까 A가 문자일 때는 제가 뭐로 하라고 그랬어요, 얘를? 여러분들 정확히 일치밖에 없다 했죠, 문자는. 물론 숫자도 있을 수 있지만. 다음 이 문제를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점수 중에 가장 높은 놈이 누굽니까?
네.
얘 아니에요? 얘가 제일 높잖아.
네.
그죠? 이 사람의 뭘 표시하래요? 이름을 표시하래요. 이해갔나요? 그러면 정답 아닙니다. 인덱스 범위 쉬운 것 중에서 자, 신은이가 몇 번째 있습니까? 세 번째 행이죠? 열은 몇 번, 열이, 아이고, 열이 몇 개밖에 없어요. 아이고. G22까지였나요? 네. 자, 열은 하나밖에 없죠? 이러면 간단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아이고. 죄송해요. 자, 이 중에서 죄송합니다. 세 번째, 첫 번째 열하면 간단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죠? 이 점수가 똑같아야 됩니까? 얘가 95점이면 얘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얘가. 그죠? 안 바뀌죠? 이렇게 되면 그러면 이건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보세요. 이 자리에 3을 매치 함수로, 무슨 함수로? 매치 함수로 찾을 거예요. 어떤 값을 찾으라겠어요? 이 중에서 어떤 놈? 제일 큰 놈이 얼마였어? 좀 아까 99였죠? 맞습니까? 콤마. 그거를 찾을 표범위 그 중에 몇 번째 있어요? 99가. 이게 중요합니다. 얘는 값을 찾은 거고요. 그 수에 대한 위치를 바꾸는 겁니다. 얘가 뭐 바꾸는 거? 위치 구하는 거예요. 세 번째. 자, 다음 콤마 뭐? 0. 정확히 뭐는 놈? 일치하는 놈. 1은 뭐야? 열번호가 뭐밖에 없어요 지금? 하나밖에 없죠? 블록 씌운 것 중에서 그래서 누구 나왔어요? 자, 바꿔보겠습니다. 누구 할까? 얘 할까요? 유경자 100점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유경자 바뀌면 제가 한 게 맞는 거예요? 바뀌죠? 그죠? 다시 해보겠습니다. 얘를 105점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제일 큰 놈에 대한 뭐 위치 바뀌어서 자동으로 바뀌죠? 다시 한 번 더 제가 생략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는 index 범위를 이렇게만 씌웠어요. 그래서 행번호는 모르겠고 열번호는 무조건 뭐야? 1인 겁니다. 3행 몇 열? 1열이죠? 열이 하나잖아요? 그런데 이 3자리가 똑같지 않을 수 있죠? 매치로 무슨 값? 여기서 최대값이 뭐 얼마예요? 99죠? 콤마. 그거에 대한 위치 99가 몇 번째 있어요? 세 번째 있죠? 정확히 일치하는 놈 찾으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3행 1열이 돼서 누가 나와요? 신은이가 나옵니다. 자, 여기 해놨죠, 이렇게. 그러니까 결론. 얘가 범위죠. 뭐? 범위. 다음 얘가 무슨 번호? 행번호죠. 얘가 무슨 번호예요? 열번호인 거죠. 그렇죠? 자, 여러분들 해보시죠. 자, 제가 이거 올려드릴 테니까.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야, 이해 못했다는데 핸드폰이. 자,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바래요. 1차하고 2차가 둘 다 A면 뭐가 되고? 최우수가 되고, 둘 중에 하나만 A면 뭐가 되게 하라는 얘기예요? 자, 볼게요. If and. 자, 1차 성적이 뭐와 같고? A와 같고, 또 2차 성적도 뭐? A. 그죠? 그러면 뭘 한다고 그랬어요? 최우수로 한다고 그랬죠. 사실 복사하고 싶은데 그냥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and가 아니라 뭐예요? or죠. 자, 찍어서 하나, 둘 중에 하나만 모이면 되는 거예요.
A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뭘 한대요? 우수로 한다고 그랬나요? 나머지는 뭐로? 네, 공란으로 되는 거였고요. 다음. 여러분들 여기 봐보세요. 여기 출석이 몇 개입니까? 3개입니다. 얘는 출석이 몇 개입니까? 얘는 하나죠. 자, 그래서 자, if로 count 뭐로? count if로 세는 겁니다. 이 중에서 뭐인 개수를 세요? 출석인 개수를 세는 겁니다. 그래서 3이라는 얘기는 모두 다 뭐 했다는 얘기예요? 출석했다는 얘기죠. 모두 다 출석하면 뭘 해달래? A로 해달라고 그랬죠? 뭐 복사해도 되는데 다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아, COUNTA로 했구나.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금 count if로 출석을 됐는데 죄송합니다. 지금 문제를 보니까 COUNTA로 하라겠네요. 뭐로? 이래도 됩니다. COUNTA는 뭐의 개수를 세니까? 문자 개수를 세니까 똑같은 얘기죠. 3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A가 되겠네요. 또 if, 네, COUNTA. COUNTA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count all이죠. 다 산다는 얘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정법으로. 그래서 뭐 2라는 얘기는 둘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뭘 한다고 그랬어요? 지금 보이지 않는데? B로 하라고 그랬나? 맞아요? 그렇지 않으면 뭐로 하라고 그랬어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나머지는 뭐로 하라고 그랬어요? 네, C로 해달라고 그랬죠? 네. 다음. 세 번째 문제는 여러분들 우리 많이 해봤어요. 자, year가 뭐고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자, 여기 연도. 변하면 안 되죠? 그러면 2024년이 된 겁니다. 빼기. 자, 공식이 왜 2000인지는 아시죠? 2000 몇 년이 돼야 되니까 여기. 미드. 여기 2자가 몇 번째 있습니까? 두 번째부터 두 자죠. 그럼 2021 되겠죠. 그러면 빼면 3년 되겠네요. 그렇죠?
자, 아이고. 네, 2,2. 네. 자, 가로 닫아야죠. 자, 그런데 if 만약에 며칠 전에 했던 기억나시죠? 거주지가 뭐이면 서울이면 휴가를 몇 일 더 주고 5일을 더 주고 그렇지 않은 지역은 몇 일 더 줘? 휴가를 8일 더 주라는 문제에서 썼죠? 기억나시죠? 네, 안 나는군요. <laughs> 자, 이거는 무슨 lookup이에요? 이것도 했었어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if는 나중에 하고요. VLOOKUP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LOOKUP으로 할 때 요 왼쪽에 있는 글자니까 뭐로? left로 가져와야 되겠죠? 이렇게 그거를 찾을 표범위 F4 다음에 2, 뭐예요? 문자니까 0이 돼야 되겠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PAST만 있죠? 그죠? 근데 여기에 뭐가 있어요? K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끌어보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죠? 그래서 if 뭐로 한다고 그랬죠? 이럴 때는 만약에 에러가 발생하면, 아이고, 어디로 갔어? 만약에 에러가 발생하면 코드 어디야? 아이고야. 가져라. 아이고, 안 가지네. 자, 네, 코드 뭐로? 오류로라고 그랬죠? 네. 아이고야, 이거 뭐야 또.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더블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문제는 뭐 여러분들 너무 뭐 쉬워할 테니까 D average죠? D자 들어가면 무조건 전체, 그 다음에 연봉, 그 다음에 조건이 뭐였어요? 부서가 무슨 부? 영업부였죠. 그런데 끝에서 0 3개 채우라겠고 올림하라고 그랬죠, 문제에서는. 그래서 round up으로 하고, 자, 여기다가 중요합니다. 끝에 0 몇 개 채우라고 그랬죠? 3개. 맞죠? 이렇게? 자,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